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친구들 반가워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할까요?
사랑해 고백할 때 입술에 향기가 퍼져. 사랑해 안아줄 때 마음에 기쁨이 넘쳐. 사랑해 초콜릿보다 더 달콤한 그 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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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너 함께 나눠요. 들어보았나요? 우리 향한 멜로디. 이 땅 위에 오신 예수 그 사랑의 노래. 우린 알고 있죠? 우릴 위한 메시지. 나를 위해 오신 예수 한없는 그 사랑. 사랑해 고백할 때 입술에 향기가 퍼져. 사랑해 안아줄 때 마음에 기쁨이 넘쳐. 사랑해 초콜릿보다 더 달콤한 그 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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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너 함께 나눠요. 사랑해 고백할 때 입술에 향기가 퍼져. 사랑해 안아줄 때 마음에 기쁨이 넘쳐. 사랑해 초콜릿보다 더 달콤한 그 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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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너 함께 나눠요. 들어보았나요? 우리 향한 멜로디. 이 땅 위에 오신 예수 그 사랑의 노래. 우린 알고 있죠? 우릴 위한 메시지. 나를 위해 오신 예수 한없는 그 사랑. 사랑해 고백할 때 입술에 향기가 퍼져.
사랑해 안아줄 때 마음에 기쁨이 넘쳐. 사랑해 초콜릿보다 더 달콤한 그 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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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너 함께 나눠요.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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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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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Christmas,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Christmas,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신나게 찬양했나요? 이제 자리를 정돈하고 바르게 앉아 찬양해요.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이곳에 모여 주께 예배합니다. 주를 사랑하는 마음, 주를 기뻐하는 마음을 담아 이곳에 모이게 하소서. 주께 큰 용기를 얻고 주께 위로를 받고 우리 모두 이곳에 모이게 하소서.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이곳에 모여 주께 예배합니다. 주를 사랑하는 마음, 주를 기뻐하는 마음을 담아 이곳에 모이게 하소서.
주께 큰 용기를 얻고 주께 위로를 받고 우리 모두 이곳을 보이게 하소서.
다 함께 사도신경함으로 신앙 고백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기도는 노미순 선생님입니다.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주님께서 저희들을 보살펴 주셔서 오늘 거룩한 주일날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각자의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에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기쁨으로 찬양을 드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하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특별히 소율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한국에서 수술도 잘 받고 지금 건강하게 회복하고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가정에서나 학교에서 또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님 채워주세요. 내 맘 사랑 가득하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삶이 비전으로 자라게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비전으로 자라가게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희망으로 행복하게. 아멘. 성령님 채워주세요. 우리나라 사랑 넘치게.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나라 행복하도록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희망으로 자라가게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희망으로 행복하게. 아멘.
오십일 과 십이월 이십일 암송 말씀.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 축복합니다. 이천이십 년 표어 우리 친구들과 다 같이 해요.
복음으로 힘차게, 말씀으로 새롭게.
매주 한 구절씩 암송을 해요. 십이월 셋째 주 암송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주간 동안 암송하고 토요일에 암송 영상을 보내주세요. 유치부 친구들은 빨간색 부분만 도전해보세요. 활동지와 성경책, 공과책은 잘 관리해주세요. 이번 주까지 잘 모아둔 활동지는 십이월 삼십일까지 권명신 선생님께 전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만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요. 십이월 생일 강건, 이지성, 신민재 친구들 생일 축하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배울까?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찬양하며 말씀 들을 준비를 해요.
오늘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이곳이 거룩한 처소, 이곳이 안전한 곳, 주님 품에 안아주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말씀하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듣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이곳이 거룩한 처소, 이곳이 안전한 곳, 주님 품에 안아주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말씀하소서. 이곳이 내가 쉴 곳, 내가 있어야 할 곳, 주님 듣겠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노래해요 예수님을 위한 영광의 찬송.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에게 환호나 박수를 받아본 경험이 있나요? 여러분이 말한 것처럼 사람들은 보통 축하해 줄 일이 있을 때나 칭찬받을 만한 일을 했을 때 환호와 박수를 보내요. 오늘 말씀에서는 세상 모든 만물들이 원했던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찬송과 경배를 받으신 분이 등장해요. 그럼 오늘 말씀 속으로 풍덩 빠져서 그분이 누군지 함께 알아볼까요? 사도 요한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환상을 보게 되었어요. 신분이 높은 사람이 앉을 것 같은 멋진 보좌가 보였고 그 보좌에 하나님께서 앉아 계셨어요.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은 멋진 왕과 같은 모습이었지요. 사도 요한이 그 모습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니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두루마리가 들려 있었어요. 그 두루마리에는 무슨 내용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들이 적혀 있는 것 같았지요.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계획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싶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두루마리를 열어 그 내용을 살펴보아야만 했어요. 하지만 두루마리는 일곱 개의 도장이 찍힌 채 단단히 봉인이 되어 있었어요. 나쁜 사람이나 악마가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알고 그 계획을 방해하거나 변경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겠지요.
하지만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에 빨리 누구라도 그 봉인을 풀고 계획을 알려주기를 간절히 원했어요. 하지만 사도 요한이 보니 그 봉인을 풀어줄 마땅한 인물이 없었어요. 그래서 요한은 슬픈 마음에 눈물을 흘렸지요. <laughs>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줄 리가 이리도 없단 말인가. 요한이 이렇게 한탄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 있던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요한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두루마리의 봉인을 풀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을 실현시킬 것입니다. 라고 말해 주었어요. 요한이 그 사람의 말을 듣고 눈을 들어보니 보좌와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있는 것이 보였어요. 더욱이 그 어린 양은 한 번 죽은 것 같아 보였지요. 그런데 그 양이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던 두루마리를 가지고 가는 것이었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주변에 있던 천사들이 어린 양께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기에 합당한 분이라고 큰 음성으로 말했어요. 그리고 그곳을 지키던 네 생물은 아멘이라고 말했고 장로들은 어린 양께 엎드려 경배를 드렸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봉인을 풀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준 동물이 있었어요. 무슨 동물인지 기억하나요? 맞아요. 어린 양이었어요. 어떤 어린 양이요? 맞아요. 한번 죽은 것 같아 보이는 어린 양이었어요. 친구들, 이 어린 양은 도대체 누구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세례 요한이 자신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오시는 어떤 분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친구들, 이분은 바로 예수님이랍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죄뿐만 아니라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시작하시고 완성하셨어요. 오늘 말씀에서 수많은 천사들과 장로들이 예수님을 찬송하고 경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시작되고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찬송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경배드리는 레온 한인교회 친구들 다 되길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안에 내가 살아서 화를 내고 내가 살아서 욕심내네. 그렇게 살다가 어떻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 내 안에 내가 살아서.